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저는 그 Perspectives 훈련으로 정평이 난 미션 파트너스의 김사무엘 간사라고 합니다. 여기 혹시 대학생분들 좀 오셨나요? 혹시 대학생분들 혹시 손 좀 한번 들어주실 수 있을까요? 아, 좀 많으시네요. 네, 감사합니다. 내려주시고. 저도 여러분과 같이 이렇게 대학생처럼 이렇게 풋풋한 이렇게 시절이 있었습니다. 네, 몇몇 분들이 좀 눈치가 안 좋으신데 <laughs> 네, 있었습니다. 그때 제가 MT를 갔었던 기억이 납니다. 그때 이제 밤이 되면 막 이렇게 술판이 벌어지잖아요. 근데 제가 이름이 사무엘이에요. 너무 거룩하죠. 그러니까 술을 먹을 수가 없어요. <laughs> 그런데 제 장점이 뭐냐면 술을 안 먹고 술을 마신 것처럼 놀 수 있는 게 제 장점입니다. 미친 듯이 놀았습니다. 지쳐가지고 이제 방으로 들어왔어요. 근데 그때 저희 과에서 가장 이쁘다고 소문이 난 신입생이 한 명 있었거든요. 그 신입생이 저희 방으로 들어왔습니다. 제가 혼자 있는 방이었어요. 그때 저한테 먼저 말을 걸더라고요. 여기 형제분들이 좀 많으신데 과에서 가장 이쁜 사람이 자기한테 말을 걸면 기분이 어떠시던가요? 네, 말할 수 없죠. <laughs> 그런 경험이 없기 때문에. <laughs> 예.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아, 예. <laughs> 죄송합니다. 돌이 날라올 것 같은. <laughs> 네, 죄송해요. 네, 그녀가 이제 저에게 이제 이렇게 말을 걸었습니다. 선배, 저 궁금한 게 있어요. 그때부터 제 마음이 뛰기 시작했습니다. 그때부터 제 영혼이 주님을 송축하기 시작했어요. 제 영혼이 소생하는 듯한 느낌이었습니다. 주의 때가 이때니까 주의 뜻을 이루소서 하고 마음을 가다듬고 낮은 목소리로 그래, 뭐가 궁금하니? 네, 그렇게 재수없다는 표정으로 보시면 <laughs> 네, 그러니까 그녀의 입에서 나온 말이 굉장히 저를 당황하게 했습니다. 어떤 말이 나왔냐면 선배는 꿈이 뭐예요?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당황해서 예쁜 애가 저한테 말을 건 것도 너무 당황스러운 일인데 질문이 더 당황스러운 거예요. 그래서 저도 모르게 꿈에 대해서 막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다가 정신 차리고 근데 왜 꿈을 물어봤니? 이렇게 물어보니까 그녀가 제가 책을 보니까 어떤 사람하고 사귈까 말까 결정할 때는 꿈을 물어보라고 하더라고요.
네, 결과가 궁금하시면 패들릿에 올려주시면 되겠습니다. <laughs> 네, 한낱 저 같은 사람과도 사귈 때 꿈을 묻습니다. 그렇다면 그리스도로 인해 하나님과 사귀게 된 여러분은 하나님께 꿈을 여쭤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꿈이라는 말을 비전이라는 말로 대체한다면 하나님께 비전을 여쭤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그럼 하나님의 비전은 무엇일까요? 하나님께서 이사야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사야에게 내가 너를 불러서 이스라엘 백성의 남은 자들을 돌아오게 하는 건 매우 쉬운 일이다. 나는 거기서 멈추지 않고 너를 이방의 빛으로 삼아 나의 구원을 베풀어 구원을 땅끝까지 이르게 할 거야. 이것이 하나님의 비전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들 한 명 한 명을 열방의 빛으로 부르셨습니다. 그래서 구원을 땅끝까지 이르게 하실 것입니다. 여러분이 자기 자신을 어떻게 생각하든, 자기 자신을 어떻게 평가하든, 얼마나 자기 자신에게 좌절했든 성경에 의하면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을 열방의 빛으로 부르셨습니다. 그래서 모든 민족으로부터 영광 받으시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비전입니다. 그럼 이 비전을 하나님께서 어떻게 이루어가고 계실까요? 어제 글로벌 미션 트렌드에서 살펴봤기 때문에 저는 간단하게만 한 세 가지 정도 현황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요, 예전에는 기독교가 중심이 서구, 북반구였다면 지금은 들으신 것처럼 남반구, 비서구권의 기독교의 중심으로 급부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미국과 유럽에서 한 명의 그리스도인이 생길 때 비서구권에서는 16명의 그리스도인이 탄생하고 있습니다. 이전에는 선교 당하던 곳이 맞나요? 선교 지었던 곳이 이제는 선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요, 복음이 빠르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얼마나 빠르게 성장하고 있냐면요, 매일 전 세계에서 5만 명에서 7만 명이 그리스도인으로 돌아오고 있어요. 이거는 2초에 한 명꼴이거든요. 그러니까 1, 2, 뿅, 1, 2, 뿅, 전 세계 가운데서 이렇게 그리스도인이 생겨나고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3,500개씩 매 주마다 교회가 세워지고 있습니다. 가정교회가. 이거는 15분마다 5개 정도 세워지는 속도거든요. 그러면 제 세바시가 끝나면 또 가정교회가 5개 탄생하겠죠. 이렇게 빠르게 복음이 전 세계 가운데 펼쳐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요, 우리의 최전방이라고 할 수 있는 무슬림 가운데 새로운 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데이비드 게리슨의 무슬림 세계에 부는, 이슬람 세계에 부는 바람이라는 책을 보면요, 622년 이슬람이 생긴 이래로 1200년간 자발적인 기독교 개종운동이 없었는데 21세기 들어와서 첫 14년 동안 1000명 이상이 세례받고 100개의 교회가 세워지는 자발적 기독교 개종운동이 69번 일어났습니다. 1200년 동안 없었던 일이 21세기에 일어난 거예요. 이슬람 세계에 새로운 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처럼 자신의 비전을 이렇게 신실하게 이루어가고 계십니다. 그래서 존 스토트 목사님께서는 The Living God is a missionary God. 살아계신 하나님은 선교하는 하나님이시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믿으십니까? 네. 그래서 하나님께서 모든 족속으로 하여금 하나님을 예배하게 하실 것입니다. 그러나 동시에 우리는 존 파이퍼 목사님의 말씀도 기억을 해야 됩니다. 존 파이퍼 목사님 이렇게 말씀하셨죠? 선교가 존재하는 이유는 예배가 존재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아직도 하나님을 몰라서, 하나님을 듣지 못해서 하나님을 예배하지 못하는 민족들이 우리 앞에 있습니다. 이런 종족들을 우리가 unreached people, 미전도 종족이라고 하는데요. 네, 여기 빨간색 점이 보이시죠? 이게 미전도 종족이 표현하고 있는 겁니다. 네, 보시면 어느 구역에 좀 이렇게 몰려 있는 거 보이시나요? 네, 이게 북위 10도에서 40도 사이에 있다고 해서 여기를 10, 40창이라고 합니다. 네, 이 여기서 있는 빨간 점들이 우리 앞에 놓인 과제고 우리의 전방입니다. 네. 그런데 문제가 또 있습니다. 세 가지 정도 문제를 살펴볼 건데요. 여러분, 첫 번째는 선교사의 수예요. 제가 여러분의 질문 하나 하겠습니다. 여러분이 만약 100명의 선교사를 파송할 수 있다면 어디에 파송하실 건가요? 한번 속으로 대답해 보세요. 누구에게 파송할 것인가? 그리고 현실과 여러분의 생각과 얼마나 다른지 한번 봤으면 좋겠습니다. 2023 로잔 대회 보고 따르면요, 100명 중에 미전도 종족을 섬기는 선교사의 수는 3명이었습니다. 100명 중에 3명. 비율로 치면 30대 1이죠. 이런 큰 불균형이 있습니다. 문제는 두 번째 문제는 선교 재정의 문제도 있어요. 다시 한 번 더 말씀드릴게요. 여러분에게 선교 헌금 10,000원이 들어왔습니다. 여러분들이 마음대로 쓰실 수 있어요. 뒤로 먹는 거 말고 쓸 수 있어요. 선교를 위해서. 그러면 여러분은 미전도 종족을 위해서 얼만큼 사용하실 건가요? 속으로 한번 대답해 보세요. 난 이 정도 쓰겠다. 현실은요, 200원이 채 안 됩니다. 1.7%만이 미전도 종족에게 사용되고 있어요. 세 번째 문제는 이제 선교사님들이 미전도 종족에 가고 싶어도 갈 수 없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미전도 종족의 80% 이상이 이렇게 접근 제한 지역에 있기 때문입니다. 이 지도는 오픈도어즈 선교회에서 세계 박해 순위, 2024년 세계 박해 순위 50위까지 표현한 것입니다. 보시면 박해 순위가 높다는 것은 그만큼 그곳에 들어가서 선교하기가 어렵다는 뜻이겠죠. 근데 보시면 또 이 빨간색이 어디 많이 몰려있죠.
아까 보았던 14, 10창에 몰려있죠. 그렇다 보니까 이런 곳에 선교하려면 이전과는 달리 선교사라는 이름으로 선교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위험하고요. 그래서 새로운 방법으로 접근해야 되고, 뭐 직업으로 들어가는 텐트 메이커, 뭐 또 현지인 전문 사역, 이런 것들을 해야만 하겠습니다. 네, 제가 이런 정보들과 현황들 여러분에게 말씀드렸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정보들과 현실들을 들어오시면서 하나님께서 이 시대 가운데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이 무엇일까 깊이 생각하고 성찰하고 반응하고 순종하지 않으면 이러한 정보는 의미 없는 죽은 정보일 수도 있습니다. 제가 여러분에게 아까 100명의 선교사를 파송하면 몇 명 보내시겠냐, 미전도 종족에게 이렇게 여쭤보았습니다. 매우 단순한 질문이지만 제가 이렇게 질문해 볼게요. 여러분 수명이 100년인데 몇 년을 미전도 종족에게 사용하시겠습니까? 여러분이 만약 기도를 100분 한다면 몇 분 정도를 미전도 종족을 위해 울부짖겠습니까? 여러분의 삶도 나의 삶도 혹시 불균형하진 않은가? 여러분, 이런 현실을 볼 때 이런 현실들은 우리에게 경각심과 반성을 불러일으킵니다. 나는 아니지만 누군가는 가겠지. 나는 아니지만 누군가는 전하겠지 하는 그런 회피. 이 세상이 주는 편함에 취해서 더 이상 불편함을 감수하고 싶지 않은 이기심, 그런 불편함을 감수해야만 하는 두려움, 이런 것들 때문에 한 발 한 발 물러서다가 이런 현실을 마주하게 된 것이 아닐까 하는 자기 반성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 남반구를 하나님께서 일으키셨습니다. 대한민국을 포함한 남반구를 일으키셨어요. 왜 그러셨을까요? 저는 그런 걸 생각할 때 이런 상황을 생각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남반구에 새로운 선교의 힘을 불러일으키신 것은 결코 우연이 아닐 것입니다. 이들에게 누가 복음을 전하겠습니까? 여러분, 멀리 가는 게 전방이 아닙니다. 전방은 미전도 종족입니다. 왜냐하면 선교는 어디로 가느냐의 문제가 아니라 누구에게로 가느냐의 문제이기 때문입니다. 이 지도를 보시면 모든 종족이 표시되어 있습니다. 여기 보이시는 초록색 점들은 교회가 세워지고 예배가 세워진 종족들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거 아십니까? 여기 있는 초록색 점들은요, 한때는 빨간색 점들이었습니다. 멀리 갈 것도 없이 여기 대한민국이 어제는 빨간색 점이었고 우리가 어제는 전방이었습니다. 그때 우리에게 수많은 무명의 그리스도인들과 선교사들이 피 묻은 복음을 들고 와 우리에게 전해주었고 이 시간 우리는 함께 예배하고 있습니다.
우리와 같이 모든 민족에게 이런 일들이 벌어질 것입니다. 그래서 이 빨간색 점들이 모두 초록색이 되는 날, 하나님의 비전이 이루어지는 날은 반드시 올 것입니다. 그 비전이 요한계시록에 나와요. 요한이 그 모든 선교가 끝나고 모든 민족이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을 보고서 요한계시록에 적었습니다. 내가 보니, 이 이후에 내가 보니 각 나라와 족속과 백성과 방언 가운데서 아무도 능히 셀 수 없는 큰 무리가 나와서 큰 소리로 외쳐 이르되 구원하심이 보좌에 앉으신 우리 하나님과 어린 양께 있도다. 이렇게 예배하는 장면을 보았습니다. 하늘에서는 하늘의 뜻이 이루어졌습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이렇게 명하셨죠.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서 뜻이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아멘. 이게 무슨 뜻입니까? 나의 소원과 나의 비전으로 점철된 우리의 기도 가운데 하나님의 비전을 등장시키라는 긴급한 명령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의 비전을 나의 비전으로 삼으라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명령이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은 여러분은 열방의 빛으로 삼으셔서 구원을 땅끝까지 이르게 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비전입니다. 그리고 모든 민족으로부터 영광받은 것이 하나님의 비전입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비전을 나의 비전으로 삼을 자, 예수 그리스도에게 사로잡혀서 나의 생명을 조금도 아끼지 아니하고 고난을 영광으로 삼을 자, 복음 들고 산을 넘을 자, 아름다운 발을 가진 자가 여기에 있음을 저는 믿습니다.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이라는 최전방에 오셨듯이 그 예수 그리스도의 발자취를 따라 전방으로 나아갈 자가 여기 있음을 저는 믿습니다. 제 선교 멘토분께서, 제 신앙의 멘토분께서 이런 말씀하셨어요. 선교를 가지 않을 이유를 찾으면 수백만 가지이지만 선교를 갈 이유를 찾는다면 오직 예수 그리스도 하나 때문이다. 예수 그리스도 그 한 분 때문에 세상의 수백만 개의 소음을 정복하는 자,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을 위하여 하나님의 비전을 나의 비전으로 삼을 자가 여기에 있음을 저는 믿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비전이란 찬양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제가 아무것도 몰랐을 때는 이 비전이란 찬양을 그냥 불렀는데요. 이제 하나님의 비전을 Perspectives를 통해 <laughs> 배웠을 때 그때부터 비로소 이 찬양의 가사들이 다시 보이기 시작하더라고요. 여러분도 이 찬양을 혹시 아시나요? 네. 십자가에서 쏟으신 그 사랑 강같이 온 땅에 흘러 각 나라와 족속 백성 방언에서 구원받고 주 경배드리네.
구원하심이 앉으신 우리 하나님과 구원하심이 보좌에 앉으신 우리 하나님과 어린 양께 있도다. 모든 민족으로부터 영광 받으실 우리 하나님과 어린 양께 영광의 박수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